그 홍 후보님한테 좀 물어보겠습니다. 그 국민 통합 이걸 위해서는 저는 다음 대통령 임기 안에 지금 작년 말부터 원래 있었던 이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거기에 대한 찬반으로 이렇게 나눠가지고 갈등이 굉장히 심했지 않습니까? 촛불 태극기 나뉘고 뭐 지금도 뭐 서로 뭐 적폐다 그러고 서로 또 공격하고 이러는데 홍 후보님은 대통령 탄핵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십니까? 홍, 홍 후보님 발언 중에 바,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뭐 춘향인 줄 알았는데 향단이더라 이렇게 말씀, 말씀하시고요.
정치, 음, 내가 그, 예, 그렇습니다.
헌재, 헌재에 대해서 그게 뭐 정치 재판이다 이러시고요.
네, 네.
그래서 이, 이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잘못된 겁니까?
정치적 탄핵은 정치인들이 결정해서 할 수는 있겠다. 정치적으로. 그러나 사법적 탄핵은 나는 대상이 아니라고 봅니다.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일관되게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정치인들이 결정을 해서 정치적 탄핵은 할 수 있다. 그러나 사법적 탄핵은 그거는 잘못됐다. 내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
그러면 국회 탄핵 의결은 옳은 거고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잘못됐다 이렇게 보십니까?
옳은 게 아니고, 아니죠. 아니, 국회 탄핵은 자기들끼리 하니까 탄핵 과정에서 유승민 후보처럼 그 박근혜 대통령 비서실장하고도 싹 배신해서 그 뭐, 뭐 탄핵에 찬성하고 그랬잖아요. 그래 할 수는 있어요. 그래 할 수는 있는데, 그러나 사법적 판단은 그거는 정식으로 법 절차에 따라서 하는 것이 옳지 않은가. 나는 일관되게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.
좋아요. 그런, 그런 말씀 또 하시니까 하나 물어봅시다. 흉악범은 사형집행을 해야 된다면서요?
그렇습니다.
성폭력범은요?
성폭력범이 아니라 성폭력, 말하자면 그 자매폭력하고 그 여성 성폭력을 하고 살해하고 한 사람들이 지금 사형수가 좀 있습니다. 나는 그 성폭력범 문제가 아니고 그것도 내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내가 알겠는데, 그런데 그런 식으로 비열하게 하면 안 되고, 내가 지금 어제 바른정 배신해서 그 뭐, 뭐 탄핵에 찬성하고 그랬잖아요.
무슨 말을 하려고 그러는데요? 아니, 비열한 거는 홍 후보님 먼저 시작했죠.
그래 할 수는 있어요. 그래 할 수는 있는데, 그러나 사법적 판단은 그거는 정식으로 법 절차에 따라서 하는 것이 옳지 않은가. 나는 일관되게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.
좋아요. 그런, 그런 말씀 또 하시니까 하나 물어봅시다. 흉악범은 사형집행을 해야 된다면서요?
그렇습니다.
지금도 뭐 서로 뭐 적폐다 그러고 서로 또 공격하고 이러는데 홍 후보님은 대통령 탄핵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십니까?
정치, 음, 내가 그, 예,
홍, 홍 후보님 발언 중에 바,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뭐 춘향인 줄 알았는데 향단이더라 이렇게 말씀, 말씀하시고요.
그렇습니다.
헌재, 헌재에 대해서 그게 뭐 정치 재판이다 이러시고요.
네, 네.
그래서 이, 이 여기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면 잘못된 겁니까?
정치적 탄핵은 정치인들이 결정해서 할 수는 있겠다. 정치적으로. 그러나 사법적 탄핵은 나는 대상이 아니라고 봅니다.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일관되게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정치인들이 결정을 해서 정치적 탄핵은 할 수 있다.
그 홍 후보님한테 네. 좀 물어보겠습니다. 그 국민 통합 이걸 위해서는 저는 다음 대통령 임기 안에 지금 작년 말부터 원래 있었던 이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거기에 대한 찬반으로 이렇게 나눠가지고 갈등이 굉장히 심했지 않습니까? 촛불 태극기 나뉘고 뭐 지금
그러나 사법적 탄핵은 그거는 잘못됐다. 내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
그러면 국회 탄핵 의결은 옳은 거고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잘못됐다 이렇게 보십니까?
옳은 게 아니고, 아니죠. 아니, 국회 탄핵은 자기들끼리 하니까 탄핵 과정에서 유승민 후보처럼 그 박근혜 대통령 비서실장하고도 싹